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살펴볼 자료는 씨에스 루이스, 특히 그가 어린이 독자들에게 보낸 편지들이랑 그의 어린 시절 이야기인데요.
네.
나니아 연대기 작가로 유명한 루이스의 좀 더 개인적인 면, 또 그 작품 세계가 어떻게 연결되는지 한번 같이 파고 들어가 보죠. 어, 청취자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이 자료들 덕분에 루이스라는 인물, 또 나니아가 어떻게 태어났는지 더 깊이 이해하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특히 루이스가 아이들을 어떻게 생각했는지, 그리고 그 어마어마한 상상력이 어디서 나왔는지 그런 걸 엿볼 수 있는 자료들이죠. 음, 작가이기 이전에 한 사람으로서의 모습, 또 신앙 같은 게 잘 보여서 흥미롭습니다.
자료를 보니까 와, 정말 루이스가 어린이 독자들 편지에 엄청난 정성을 쏟았더라고요.
네네.
거의 매일 아침 시간을 따로 내서 답장을 썼다니 이걸 그냥 팬 서비스 차원이 아니라 뭐랄까 하나님이 주신 의무다 이렇게 생각했다는 게 놀라웠어요.
바로 그 점이에요. 단순히 답장했다는 사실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안에 담긴 태도, 아이들을 대하는 그 태도가 핵심인 거죠.
아, 태도요?
네. 그냥 어린애 취급한 게 아니라 동등한 인격체로 존중했다는 거. 그 호텔 식당에서 말린 쟤도 싫다고 크게 말했더니 옆 테이블 여섯 살 아이가 나도 이랬다는 얘기 있잖아요.
어, 네네, 기억나요.
그런 일화를 초기화하면서 어른이랑 아이가 동등하게 만날 수 있다. 이걸 강조했거든요. 의붓아들 더글러스 그레션도 루이스가 자기들 의견을 절대 무시하지 않고 귀 기울여줬다고 했고요. 그러니까 이 편지들은 그냥 답장이 아니라 어린 영혼들이랑 진지하게 대화한 기록인 셈이죠.
그렇게 아이들을 존중하는 마음이 있었군요. 그럼 그런 태도나 또 루이스 본인의 어린 시절 경험 같은 게 나니아 연대기에도 많이 반영됐을 것 같은데요.
그럼요. 아주 직접적으로요.
자료 보니까 비 오는 날 밖에 못 나가서 형이랑 막 상상의 세계 복센 이야기 만들고 그랬다면서요?
네, 복센, 옷 입은 동물들 나오는 이야기였죠.
네, 또 뭐 리틀리 집 다락방 탐험했던 게 마법사의 조카에 영감을 줬다거나 할아버지가 만든 옷장이 나니아로 가는 문이 됐다거나 하는 것들이요.
맞습니다. 그런 어린 시절의 경험 하나하나가 그냥 추억으로 끝난 게 아니라 그야말로 문학적 상상력의 씨앗이 된 거죠. 심지어 네 살 때 스스로 잭시라고 별명 짓고 평생 잭으로 불리길 원했던 것도 어찌 보면 그 독립적인 성향을 보여주는 거고요.
아, 잭시요? 재밌네요.
네, 그리고 좀 더 깊이 들어가면 아홉 살 때 어머니가 돌아가셨던 경험, 그 깊은 슬픔이요.
아,
그런 경험들도 그냥 흘려보낸 게 아니라 그 작품 속 인물들, 특히 마법사의 조카에서 디고리가 아픈 엄마를 살리려고 애쓰는 모습 속에 그 감정이 투영되어 있죠.
그렇군요. 그런 개인적인 경험들이 녹아들어서 나니아 이야기가 탄생했는데 정작 루이스 본인은 나니아의 그 기독교적인 의미에 대해서는 좀 다르게 설명했던데요.
네, 그 점도 아주 흥미로운 부분이죠.
처음부터 기독교를 가르치려고 쓴 건 아니다, 뭐 이렇게요.
맞아요. 루이스는 그 우산을 든 파우누스나 썰매 탄 여왕, 위대한 사자 같은 이미지들이 먼저 머릿속에 떠올랐다고 했어요.
이야기는 그 이미지들에서부터 자연스럽게 흘러나왔다는 거죠.
아, 이미지가 먼저였다?
네. 기독교적인 요소들은 처음부터 막 심으려고 의도했다기보다는 그의 생각과 세계관 속에서 자연스럽게 배어나왔다, 이렇게 본 거죠.
그럼 그 감시하는 용이라는 표현은 어떤 뜻인가요? 상상력을 통해서 어떤 신앙의 본질에 다가갈 수 있다 이런 설명이 있었는데.
아, 네. 감시하는 용. 그건 루이스가 생각한 소통 방식의 핵심이에요. 사람들이 흔히 종교적인 가르침에 대해 갖고 있는 어떤 선입견이나 거부감 같은 거 있잖아요.
네네, 있죠.
그걸 일종의 감시하는 용이라고 본 거예요. 그래서 직접적으로 교리를 설명하기보다는 나니아 같은 상상의 세계를 통해서 이 용들을 살짝 잠재우고 독자들의 마음, 감정에 먼저 다가가려고 한 거죠.
아, 우회적으로 접근하는 거군요.
그렇죠. 예를 들어 어떤 소년이 예수님보다 아슬란을 더 사랑하게 될까 봐 걱정된다는 편지를 보냈을 때 루이스가 답장한 걸 보면 잘 알 수 있어요.
네, 그 편지 내용이 인상 깊었어요.
루이스는 아슬란을 통해서 느끼는 그 좋은 감정들, 경외심이나 사랑 같은 건 결국 예수님을 향한 마음이랑 같은 거라고, 하나님은 어린아이의 그런 상상력까지도 다 이해하고 받아주신다고 안심시켜줬거든요. 아, 그리고 아슬란이 터키어로 사자라는 뜻이고 그게 성경에 나오는 유다의 사자를 의미한다고 직접 밝히기도 했고요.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논리나 교리보다는 상상과 감성을 통해서 진리에 다가가는 길을 보여준 거죠.
와, 루이스의 편지랑 삶의 기록들을 이렇게 쭉 훑어보니까 정말 자신의 어린 시절 감정이나 경험을 굉장히 소중하게 여기고 그걸 바탕으로 아이들이랑 진심으로 소통하면서 위대한 이야기를 만들어낸 작가구나 싶네요.
루이스가 편지에서 슬쩍 건네는 조언들도 있더라고요. 뭐 예를 들면 해야만 하는 일, 어쩔 수 없이 해야 하는 일, 진짜 하고 싶은 일, 이걸 구분해보라는 이야기 같은 거요.
아, 그런 현실적인 조언도요.
네, 이런 사소해 보이는 조언들이지만 듣는 분들 각자의 삶에는 또 어떻게 적용될 수 있을지 한 번쯤 생각해 보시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아요. 그냥 동화 작가가 아니라 삶의 지혜를 건네주고 싶어 했던 그의 또 다른 모습이 보이는 부분이죠.